안녕하세요. 비전의 성도 여러분, 다음 세대 여러분, 슬기로운 신앙생활의 김찬경 목사입니다. 오늘은 모세의 네 번째 마지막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을 빠져나옵니다. 자유가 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애굽의 노예로 살았기 때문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오해했고 가짜 애굽신을 섬겼던 습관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과 하나님 사이에는 관계의 회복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람들과 하나님은 어떤 언약을 맺으셨을까요? 함께 말씀을 읽어봅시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말씀을 찾으셨나요? 말씀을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을 먼저 영상으로 함께 만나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만들려 하셨어. 그래서 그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거야.
하나님이 주인인 나라.
하지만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400년간 살면서 하나님을 믿는 법을 완전히 잊어버렸지.
가나안을 떠나 애굽에 살았거든.
요셉 덕분에 살았어.
그러나 이스라엘은 잘못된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었단다.
너희의 신이다.
신이시여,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신은 역시 눈에 보여야 해. 모세는 시내산에서 첫 번째 십계명을 받았지만 우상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돌판을 던져 깨버렸어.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섬기는 모습을 보고 화를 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믿기 어려운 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에서 430년을 살면서 애굽의 가짜 신들만 보고 자랐던 사람들입니다. 금신상처럼 눈에 보이는 신의 형상만을 쫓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형상이 없으신 하나님은 섬기기 어려운 분이었을 것입니다. 형상이 없기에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할지, 혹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아서 재앙이 내리지는 않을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렵고 불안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뿐이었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하나님을 오해하곤 합니다. 세상에서 들리는 사람들의 메시지가 우리 마음에 깊숙이 새겨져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성도 여러분, 비전의 다음 세대 여러분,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짜 신은 하나님과 다른 것이 정상이니까요. 세상에 있는 어떤 신도 하나님을 따라할 수 없고 비슷하게 흉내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시니까요. 하나님은 누구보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해하시고 사랑하시는 분이시니까요. 모세는 화가 나서 하나님의 언약이 담긴 돌판을 던져 깨뜨렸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모세를 불러 다시 한번 언약을 주시죠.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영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쭉!
하나님은 다시 한번 모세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법을 말씀하셨어.
이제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려. 하나님은 다시 한번 돌판에 십계명을 새겨주셨어. 하나님이 직접. 모세는 두 개의 돌판 십계명을 가지고 산을 내려왔는데 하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얼굴이 환하게 빛이 났지.
으악! 눈부셔.
성스러운 빛이 나! 제1부터 4계명은 하나님 사랑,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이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짜 신 때문에 삶을 낭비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빌고 또 빌어서 정성을 보여야 하고 그마저도 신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대답조차 하지 않는 신을 섬기느냐 애쓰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바라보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10가지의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십계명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신 은혜의 계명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를 통해 이 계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물론 금방 또 흔들리고 무너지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변덕과는 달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떠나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다음 세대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아니, 그보다 더 가까운 하나님의 자녀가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는 4주 동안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통해서 약속하시는 하나님을 만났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무너지고 망가져버린 삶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약함을 하시고 실수를 하셔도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기회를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변하지 않으십니다. 아브라함과 야곱과 요셉 그리고 모세를 만나 주셨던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슬기로운 신앙생활은 오늘로 마쳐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말씀을 따라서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계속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랄라랄라라. 아차! 내일은 토요일 모세의 퀴즈가 있는 날입니다. 퀴즈를 풀며 은혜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